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십육 분이고요. 여기 강동 첨단 업무단지거든요. 여기서 그냥 집 앞에 삥 하나 십 분짜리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고요. 그 현장에서 경유 있었는데 역경유였거든요. 역경유였는데 오천 원 말씀하시길래 그냥 바로 고객센터 전화해가지고 경유 요정, 조정했습니다. 아까 만 사천사백 원이었는데 조정해가지고 이만 사천팔백 원 됐습니다. 아, 가는 길이었으면은 <laughs> 진짜 그냥 뭐 오천 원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미사까지 가달래요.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남성분이어가지고 말 섞기도 그렇고 그냥 바로 그냥 고객센터 연락해서 조정받고 왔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버스 타고 이제 강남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육 분이고요. 여기 버스 타고 방이동 왔는데 방이동에서 맞춤 하나 들어와가지고 선호 도착지였거든요. 그냥 용인 동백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삼 분이고요. 여기 코아루 아파트 왔습니다. 한 오십 분 걸린 것 같네요. 이거는 제가 오늘 혹시 몰라서 아직 선호 지역에 용인 넣어놨었거든요. <laughs> 원래는 수지까지밖에 안 들어오는데 오늘은 그냥 좀 느낌이 옆에 왼쪽에 띄워드리긴 할게요. 강남이랑 마포, 서초, 성동, 용산, 용인, 화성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서 여기 저 잠깐 이거 선호 지역 좀 바꾸고 이마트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월요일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그래도 약간 피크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동백 이마트 근처는 과연 오지인지 콜지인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 시간에 들어오는 건 처음이거든요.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 요거 중동 여기 앞에 이마트 근처인데 그 모텔 가시는 손님 같거든요. 일 분 운행이에요. 그냥 <laughs> 잡았습니다, 우선. 그리고 토요일 영상에 손님한테 어떻게 찾아가냐 이렇게 물어보시던데, 저는 제 핸드폰 이거를 기준으로 보시면 여기 고객 만날 장소 길찾기 누르고 요 위에 좌측에 이 레이더? 레이더 같은 거 이렇게 누르면은 제 앞쪽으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움직이면 요거 따라서 이렇게 가요. 현재 시간은 열 시고요. 여기 동백역 쪽에, 그 동백역 뒤쪽입니다. 여기 <laughs> 뭐 급하시대요, 그게. <laughs> 그래서 빨리 와드렸습니다. 그래도 뭐 노는 거보다 나니까 저도 살짝 뛰었어요. 근데 우선은 여기 살짝 한번 있어 보고 그 다음에 저기 이마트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여기 잠깐 있어 볼게요. 여기는 이마트 쪽 아니고 동백역 뒤쪽에 역 쪽이거든요. 동백역 쪽. 여기서 제가 지금 진행 방향으로 올라가면은 동백역이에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저기 이마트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육 분이고요. 여기 동백역 앞쪽인데 뒤쪽인데 콜 세, 세 개는 받았거든요. 안산이랑 충주랑 하나 어디였더라? 근데 여기 바로 앞에서 여기 포곡 삼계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곡이 어, 어떤 곳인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그냥 잡아봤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사 분이고요. 아니 여기 포곡 삼계리 하여튼 처음 온대요. 처음 왔어요 여기. 근데 아니 운행시간 십 분인데 더 들어가는 건, 건 알고는 있었어요 대충. 근데 그 손님이 무섭게 겁주셔가지고 그냥 온 김에 한번 들어와 본 거예요 저는. 여기서 어 뭐 둔전리인가 그쪽도 많이 가시는 것 같던데 거긴 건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 여기 둔전역이 바로 근처래요. 버스 타, 버스 타면 두 정거장. 근데 어 진짜 아무도 안 계시는구나. 기사님이 일도 안 계시네. 버스 시간 체크하고 둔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둔전리, 전대역, 전대리 둘 중에 진짜 고민했는데 전대리로 가겠습니다. 둘 다 똑같아요. 여기 뭐 삼계리인가 여기에서 걸어서 이십 분이거든요. 근데 버스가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우선 전대리 쪽으로 살살 걷고 있거든요. 우선 전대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대역 쪽. 다행히 기사님들은 안에 계십니다. 한 세 분? 세 분 계시네요. 에버 찜질 사우나? 근데 진짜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사람이다.
오, 사람 되게 많네. 사람 있어요? 어, 들어오면 안 되게, 안 되는 곳이구나. 늦게는. 저 가끔 이제 서울에 있으면 막 둔전 그렇게 뜰 때 있었거든요. 근데 궁금하잖아요. 대리 운전하면서 언젠간 한번 들어가 보긴 할 텐데 <laughs> 진짜 궁금했어요. 막, 막 둔전리, 전대리 뭐 이렇게 막. 그런데 콜 이렇게 뜨는 거 보면 와, 저런 데는 어딜까 한번 궁금했는데 오늘에서야 좀 궁금증이 좀 풀렸습니다. 아직 근데 저 열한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그래도 뭐 나가는 건 있지 않을까. <laughs> 그냥 또 무한 긍정 나왔습니다. 비어킹? 인생 맥주 저쪽에서 왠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이렇게 골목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술집은 있거든요. 역시 겁없는 대린이. 라마다 호텔? 오, 라마다 호텔. 호텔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데 올 때마다 로지가 조금 생각나긴 해요. 여기는 그 전대리 완전 여기가 중심인 것 같거든요. 라마다 호텔. 라마다 호텔 바로 이렇게 뒤쪽인데 공영주차장도 있고 우선 사람 있어요. 어, 좀 살짝 쫄리긴 하는데 그래도 쫄지 말자. 하나 괜찮은 거 진짜 잡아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미래가 나도 궁금하다. 비 오나? 비까지 오고 있습니다. 와, 오늘 뭐 그림 하나 그리나 진짜? 포곡 농협. 여기서 이렇게 한번 대기 타고 있겠습니다. 저는 유튜버 꿈나무 최부자입니다. 저도 하나 주세요. 같은 부자끼리. 간단하게 커피만 한 잔 먹겠습니다. 뭐 전대마을 테마거리라는데 같이 계시는 선배님들은 <laughs> 지금 하나, 하나 둘씩 떠나거든요. 지금 세 분 계시는데, 아, 역시 로지 신청해야겠습니다. 아니, 탈출 기회는 있을 것 같거든요. 뭐 나중에라도 또 들어올 생각은 있어요, 여기 전대리. 근데 확실히 로지나 뭐 콜마너 그런 거 장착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올 거면. 어, 카원플은 좀 힘들 것 같다, 여기. 무리다. 진짜 운이 좋아야 된다. 아직 열두 시 안 됐으니까 그래도 지금 열한 시 오십칠 분이거든요. 그래도 한번 잘 집중해 보겠습니다.
저의 판단이 잘못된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걸 지금 상황을 벗어나야 될지 지금 열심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역시 대린입니다. 다시 둔전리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의 판단이, 아하, 괜찮습니다. 그래도 영상은 남겼습니다. 그걸로 위안 삼습니다 지금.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저 영상 찍으러 나온 거 아니에요. 저 돈 벌러 나왔어요. 뭐 택출도 안 되고, 그래도 그냥 둔전으로 우선 어떻게든 가보려고 한 삼십 분 걸리더라고요, 걸어서. 그래서 지금 빠르게 우선 가고는 있습니다, 둔전으로. 와, 그냥 서울 시내만 돌걸. 아, 아쉬운 하루입니다 또. 그래서 빨리 둔전으로 가겠습니다. 둔전리까지 왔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갈림길에 있었, 있었거든요. 둔전이냐 포곡이냐, 아니 둔전이냐 전대리냐. 근데 아, 확실히 둔전 왔으면은 반전은 한번 있었을 것 같거든요. 전대리에서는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콜. 와, 근데 여기도 기사님은 없네요. 아하, 오늘 어떻게 나가야 되지? 저 혼자라도 택트를 해야 되나? 하... 아니 근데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시간은 지난 거고, 뭐 이렇게 한번 또 보면은 보고 내 눈에 익히면 뭐 다음번에는 판단이 바로 서니까. 아, 제가 어차피 그 이쪽 포곡을 몰라서 아까 동백에서 그 삼계리 쪽 들어오긴 한 거거든요. 근데 괜찮습니다. 아, 둔전. 만약에 다음번에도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 그러면 <laughs> 둔전으로 오겠습니다. 저는 둔전. 그나마 둔전이 좀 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전대리보다. 아, 우선은 탈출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빨리 한번 머리를 굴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한순간의 <laughs> 선택으로 날아간 대린이를 보고 계십니다. 아, 제가 이 왜 왔을까요, 여기 삼계리. 아, 그냥 거기서 잘 북진할걸. 오늘 또 성장합니다. 비 진짜 많이 와요 지금. 근데 여기 셔틀이 다니는 것 같은데 지나간 것 같거든요. 그 막차였나?
잊지 않겠다. 둔전리, 전대리 진짜 잊지 않겠다. 둔전에서 기흥까지 사천 원, 동백에서 신갈 오거리까지 이천 원. 뭐 좋네요, 셔틀. 와, 역시 우리나라 쾌적합니다. 이거 처음 타봤어요. 진짜 이때까지 대리하면서 <laughs> 셔틀 처음 타본 거예요. 기흥구청 앞쪽에 있는 먹자까지 왔습니다. 아니, 이대로 택트를 해서 강남 가면은 이따가 편집할 때 너무 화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뭐 하나 타고 가겠습니다. 우선 도저히 이게 지금 뭔가 패배감? <laughs> 뭐 하여튼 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뭔가 이런 무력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우선 왔습니다. 여기 여기서 하나 타고 택트비도 벌고 셔틀비도 벌고 하여튼 좀 자존감 좀 다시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기흥, 기흥구청 먹자인데 여기서 조금 대기해 볼게요. 오늘은 위로 좀 해주십시오. <laughs> 아, 삼계리 확실한 거 아니면 승부를 가면 안 됐는데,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영상은 남겼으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만약에 음, 그냥 나, 나중을 위해서 그냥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뭐 성장하는 거겠죠. 하지만 오늘은 진짜 아쉽다. 아쉽다. 만약에 이대로 못하고 집에 가면 내일은 진짜 열심히 타겠습니다. 진짜. 천백십이 번 타고 가락시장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첫 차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콜이 뭐 없었으니까 제가 뭐 저는 나름 타려고 노력은 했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괜찮습니다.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뭐 내일 더 많이 하면 되죠. 오늘 뭐 다들 힘들었던 <laughs> 월요일인 것 같은데요. 저희에게 내일이 있으니까 내일, 내일 복수하시죠. 하여튼 저도 내일은 복수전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